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, 오늘은 주천강변에 아주 급매물로 싸게 나온 땅이 있어 가지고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 지금 화면에 보이는 요 네모 반듯한 요 땅인데요. 요 땅은 주천강하고 지금 저 앞에 하우스 있는 그 바로 뒤에가 주천강입니다. 강하고 한 50m 정도 떨어져 있고요. 요 주변으로는 이렇게 조그만 집들이 여러 채 있어 가지고 조그만 마을을 이루고 있습니다. 이 땅은 계획관리지역이고 지목은 전입니다. 지금 요 보이는 길은 마을도로니까 아무 때나 집을 짓고 싶으시면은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. 그 주인 사정상 아주 급매물로 나왔어요. 그리고 향은 지금 요 보이는 쪽이 남쪽입니다. 남향이고 강 쪽이 동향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토지에서는 주천 면소재지까지 자동차로 한 6분? 한 6, 7분 정도 걸릴 거예요. 그리고 신림IC에서 이 땅까지는 한 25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건 뭐 만약에 집을 지신다 해도 뭐 토목공사가 전혀 필요 없는 이런 토지니까 엄청나게 지금 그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나왔길래 여러분께 좀 보여드리려고 촬영을 나온 겁니다. 지금 이 동네는 땅값이 최하 30만원 이상이에요. 그러니까 이런 주천 강변 쪽에 그런 토지를 장만하시고 싶었던 분들한테 아주 좋은 기회가 아닌가 싶습니다.
그 자세한 거는 전화를 주시면은 상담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기 보이면은 저 계곡 사이가 엄둥 계곡이라고 있어요. 그리고 그 앞에는, 요 바로 앞에는 주천강에 보를 막아놔 가지고 날이 따뜻하면은 그 강낚시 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는 곳입니다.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요런 땅 하나 장만 오시면은 뭐 여가 생활을 훌륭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관심 있는 분들 전화 주세요. 감사합니다.